뭐 씨발.
이사 후 앞집인지 어딘지 자주 요란한 소리가 들린다. 나는 그저 앞집 사정이 궁금하다.
빨리 끝나네. 아저씨 목소리가 더 커. 어떡해. 돈 때문이야, 씨. 대출 받으셔.
싸움을 하면 그 전에 했던 말도 또다시 꺼내기 때문에 쉽게 흐름을 파악할 수 있다.
마음이 아프다.
비 때문에 허리가 휘고 살기 힘들다는 아저씨의 한탄 소리인데
눈물 찔끔.
남의 집 처지에 눈물찔끔 나고 나 갱년기인가 봐. 뭐 지금은 싸우는 소리가 나면 시끄러워서 나도 큰 소리 치는 경지에 이르렀다.
아니, 그나저나 이 방 정리 언제 하냐? 저 뭐 폴댄스 봉이야?
이사와서 바로 부업으로 편집 일을 하고 있기에 끝날 때까지 난 아무것도 건드리지 않는다. 그 덕에 벌레도 같이 동거중.
파란 거미가 있어. 야, 안 죽일 테니까 빨리 와. 아이씨. 안 돼, 안 돼, 안 돼. 어, 그렇지. 아, 저 새끼 이거 어떻게 죽이지? 문 밖으로 나가. 어딨어, 씨. 나가! 나가! 똥칠하지 말고 나가, 이 파리 새끼.
나에게 배달비 따위의 사치는 없다. 일할 때 먹으러 나가는 것이 이젠 유일한 직립보행의 시간.
뭐지 저거? 아, 뭐야 저거? 아이고, 아유, 저 뭐야, 저 뭐야, 저 뭐야, 저 내가 잘못 본 거. 아. 만 이천 원짜리 족발이요.
내 생활 대부분 그러했듯 집에서 일하고 처먹고 자고 집처박돌이 직처박순이의 생활.
족발이죠? 소주 못 마시죠? 아, 뭐가, 아, 거북목 되겠어.
나 거북목 때문에 토끼 좀 불러주소.
외주 받은 거 끝내고 오늘 집 정리를 하려고 해요. 조카한테 감기를 온 거야. 와갖고 내가 아주 죽겠냐.
이게 개판 오 분 전이라는 거다.
아, 이거 봉도 사야 되고. 아, 또 황사 때문에. 아, 또 미치. 아,
청소, 정리, 갈 길이 멀다.
뭐야?
아, 콩.
한 번에 좀 하자. 주위에 마트가 많아 이젠 전단지는 필수로 본다. 단골보다는 할인하는 마트로 요리조리 박쥐같이 붙으며.
괜찮은데? 우선 가보자. 어, 어, 괜찮네. 아우씨. 이렇게 이벤트를 많이 하는 거야.
식당도 한 곳만 가는 게 아니라 돌아가며 나만의 평점을 내린다.
근데 그 너무 이제 커지면 커- 커질수록 막 이게 남아 너무 자기 집에 적었을 때는 모르는데 튀겨 먹어도 맛있어요. 갈치를 막 한다고요.
아이씨 아파. 아이, 아이.
그 체리색도 아닌 나무 원목 그대로의 때깔의 문은 갈아치우고 싶지만 이것으론 숨길 수 없을 듯.
괜찮은데?
촌맛 나게 놔두자. 일. 마트, 다이소, 쿠팡, 술. 난 이곳에서 아무런 자극 없이 산다. 충청도에서 정말 멍청 도라이가 될 것 같다.
이거죠. 풍선이 들어갔어. 어, 어 여기 안에 미친 만두가 있고 환경호르몬 나 너무 많이 먹는 거 아니야? 아우 갑시다. 아우 그 아줌마는 저 위에다가 올려놓으면 잘 말릴 텐데. 아휴, 왜 이렇게 좋은 자리에 놔두고. 황사바람이 있나 몰라. 어우 여기 궁금하게 집이 안 보이네. 아이고 꼼꼼히 잘했다. 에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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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쿠.
한 끼는 뭐 어제 먹다 남는 거 먹는 거지 뭐.
아, 조금만 마실는데 씨.
참아왔던 술 한 잔과 함께. 독거노처녀 보스지만 다들 이렇지 않나? 막걸리나 마시고 핸드폰이나 보면서 하루를 마무리해본다.
우리 집 식구 내 마누라
그래서
이게 대학생이 우리아들만의 문제가 아니고 얘네들은 가지고 그런 거예요.
감기 때문에 몸은 안 좋지만 듣기라도 하고 싶어 글쓰기에 나왔다. 자식에 대한 고민으로 우리에게 상담을 하신다.
그래서 고민이 밥 혼자 먹는 시대.
우리한 아니 우리한테
타지에 친구 없이 혼밥 먹는 아들이 안쓰럽다는데 이해는 잘 안
걔들은 진짜 아닌 거 아닌 건가?
우리 때는 애들이 많아서 일 부, 이 부 수업을 했잖아요.
갔으나 걱정해주는 부모가 있다는 게 좋은 거지.
그, 어.
동생네랑 살아서 조카가 있는데 딱 그래요. 걔도 그렇고 그 친구들도 그렇고 그 밥을 집에 와서 먹어?
네, 요즘 애들이. 음.
근데 맨날 집에서 먹어요.
음.
아니, 밥은 원래 집에서 먹는 거 아닌가?
그냥 그냥 다 그런 것 같아요, 요즘 애들이.
고등학교 친구들이 서울 같이 올라간 고등학교 친구들하고는 자주 만나고 있는데 대학 친구가 없는 거예요.
그러니까 걱정할 게 없어요. 친구가 없어서 걱정했는데 온라인상에서 또 아는 형들도 많고.
어, 그럼 친구 없는 게.
안 해도 될 거를 내가 걱정을 너무 걱정을 크게 하는 것 뿐이에요.
아, 내가 내가 너무 크게 한.
그러면 자식한테 집착하지 말고 심층 취재하지 마시고 자식 자랑 자랑하지 말라고 그랬어요.
네. 아들 알아서 하면 되나요?
아, 그렇죠. 걱정하면 그래. 엄마, 그거 엄마가 걱정한다고 되는 거 아니잖아.
어. 예나 씨는 어때요? 예나 씨가 지금 삼십 대죠?
네.
네. 예나 씨는 지금 알아서 잘 괜찮습니까?
뭐가 문제죠?
별 걱정 아니죠.
<laughs> 어머니 걱정이 부담되죠?
부담 있으면 좋죠?
아.
그리고 가끔 뚱냥이도 보러 가고.
제대로 앉아봐. 이쪽으로 거쳐 엉덩이.
요즘 산책은 집 앞 초등학교로 온다.
우와, 개미야?
뻔한 일상의 반복이지만 도약할 나를 위해 난 오늘도 찌들리.